네, 금요일 저녁에 확실한 선택 생방송 혼자 없어요와 함께하고 계신 시간이 6시 47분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은 또 아주 추운 겨울로 가고 있는데 아주 따뜻하고 훈훈한 소식을 우리 까망콩 김현철 리포터가 준비해 오셨죠?
네.
예, 제가 오늘은 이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그런 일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가 봤는데요.
네.
네.
먼저 서귀포시 안덕면 사계리로 가봤습니다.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좋습니다.
짜자잔! 제가 드디어 사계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아름다운 도전기. 오늘 도전하실 분들 어디 계신 건가요? 어디 숨으셨어요?
쉽지 않았는데요. 오늘 도전기 아닌데요?
에이, 그 또 왜 그러세요?
아, 또 시침이 되시네요.
이게 또 말씀 안 해주시려고 일부러 저 또 골탕 먹이려고 어디다 숨기신 것 같아요. 빨리 못 찾겠다 깨꼬리 나오세요. 빨리 나오세요. 어디 계세요? 어디 계세요?
아니에요.
어디 계시는데요?
아니에요.
어디 계세요? 네? 그러면
예, 오늘은 행복한 가정 만들기 주거환경 개선 사업을 할 건데요. 저희들이 평소에 그 지역 주민들과 함께 어려운 장애인 가정을 대상으로 해서 쾌적한 주거환경을 마련해서 장애인 가정이 보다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을 하거든요.
아,
그래서 오늘은 그 사업을 할 겁니다. 정말 아름다운 분들은
정말 좋은 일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뒤에 있습니다.
아, 뒤에 계시나요?
예, 예.
아, 그럼 지금 그분들 만나러 빨리 가볼까요?
가시죠.
예, 가시죠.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는 사람들을 만나러 간 곳은 사계리 사무소. 이곳의 장애인 지원 협의회 분들이 무엇인가를 계획하고 있다고 해서 찾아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아, 제가 제대로 다 찾아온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서귀포시 장애인 종합복지관과 그리고 안덕면 주민들이 이곳의 장애인 가정을 선별을 해서 추운 겨울을 나고 있는 집을 선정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이제 다 와가는 건가요? 네.
예, 바로 이 집이에요. 이 집이요.
어디요? 아, 이 집이요?
네, 네.
아, 이 집이구나.
뭐 아는 집 같아요?
네, 바로 안덕면 사계리에 있는 이치송 씨의 집이었는데요. 겉으로 보기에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안을 들여다보면 정리가 되어 있지 않아 사회복지사 선생님들이 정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과연 이 집을 어떻게 보수를 해줘야 하는지 감이 잡히질 않더라고요. 아니, 고민 많이 됐습니다.
근데 제가 아무리 봐도
뭐 인테리어 관심 있으세요?
해야 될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laughs>
뭘부터 뭐 어떻게 손을 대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차적으로는 어떤 청소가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청소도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는 추운 겨울을 대비해서 단열 공사를 할 거예요.
아, 청소.
그래서 일이 오늘 좀 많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정말 상당히 좋은 일 하시는 분이시네요.
안덕면 장애인 지원협의회에서 또 나오셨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오늘 이제 어떻게 일을 하면 되나요?
장애인 가족을 위해서 가사 정리라든가 내부 방열 등 그런 사업을 이렇게 서귀포시 장애인 복지관과 함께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면 그렇게 좋은 일을 하시는데 저한테 빨리 연락을 하셨어야죠. 제가 또 이제 봉사 일꾼이거든요. 거북콩 리포트 하면 또 제주에서 또 알아주는 일꾼이거든요.
제가 또 숨은 일꾼이잖아요.
제가 뭘 하면 됩니까?
맞아요.
아, 이렇게 있는 줄 몰랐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이제 알았으니까 바로바로 연락 주세요.
예, 다음부터는 꼭 그렇게.
제가 지금부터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을 걷어붙이네요.
네, 서귀포시 평생학습센터에서 사랑의 이동빨래방이 지원을 해주셔서 쉽게 빨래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이곳 분야의 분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셔서 이렇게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다 새우 떼서 나오는 거 아니에요, 이제?
사랑의 이동빨래방은 서귀포시 평생학습센터로 연락을 하시면 언제든지 이용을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셔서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네요. 네.
그러게요.
괜찮나요? 예? 제가 또 한 일 또 하거든요.
<laughs>
괜찮아요? 어울리지 않나요?
어디서 본 걸
또 피부 색깔 보세요.
어울리네요.
있군요, 또.
제가 또 사우디아라비아 사람.
네.
자, 이렇게 세탁을 한 이불을 말리는데 생각보다 쉽진 않더라고요.
즐겁게 일하셔야죠.
그래서 제가 또 우리 아주머니와 함께 노래를 부르며 신나게 일을 했습니다.
노동요가 필요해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자, 이렇게 즐겁게 일하는 사이 많은 동네 주민분들이 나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어디선가 또 뵌 분이 한 분 계시더라고요.
다 나르면 된다고 하는데, 예.
네.
예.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아,
예, 다 나르면 되죠?
늘 보던 분이죠.
예.
네네.
자, 이렇게 집에 있는 쓰레기를 정리를 했는데요. 그 양이 정말 많더군요. 많은 주민들이 함께 동참을 해주셨습니다.
우와. 고마우신 분들이에요, 너무.
와, 집을 이렇게 정리할 게 네, 정말
그러게요.
엄청 많았습니다.
고마우신 분들이시죠.
아, 오늘 정말 아름다운 손길들 덕분에 집이 깔끔해지는 것 같아요. 아, 저도 기분 좋네요. 아, 빨리빨리 날라주세요. 아, 오늘 날도 추운데 이렇게 나오셔서 정말, 예, 따뜻한 손길 너무 열심히 일하시고 계시던데,
자, 그리고 제가 이분을 만나봤습니다. 오늘 자원봉사 해주신 분이세요.
아,
아유, 이게 자진해서 하시는 거죠?
그렇죠. 우리 그 장애자 지원 협의하고 이웃 주민들이 같이 어우러서 이 재가 장애인 그 가정에 이런 봉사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치송 씨의 집은 어떻게 정리가 되어가고 있었을까요? 저희 제작진이 회의한 결과 추위를 견디기가 힘들다는 판단 아래 일단 방의 보온을 개선하는 방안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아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니, 지금 멀쩡한 집을 지금 왜 이렇게 다 부수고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여기 저 안덕면 사계리 와보니까 우리 노인분들 사는데 이 집은 단열이 안 돼가지고 지금 이게 단열재 공사하고 공간을 띄어가지고 해줘야 습기도 방지가 되고 하니까 그래서 지금 이거 공사를 해결
네. 네. 제가 너무 가깝게 인터뷰를 했네요. 자, 이렇게 안에 보온 단열재를 시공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직접 시공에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네.
밖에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이 집의 주인을 만나봤습니다. 소감이 좀 남다를 것 같아요.
네.
저 점점 이게 집이 변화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기분이?
아, 기분이 좋습니다.
기분 좋으시죠?
예.
너무 좋으시죠?
이제 조금만 있으면 아주 깔끔한 집, 이게 말끔한 집이 될 거예요.
예. 예.
어떻게 기대되시나요?
예.
좋으시죠?
많이 줍니다.
와, 여러분 보이시죠? 원래는 이게 없던 겁니다.
제 단열재예요.
없던 건데요.
네.
안에 단열재가 들어가고, 그리고 여기 나무는 이제 습기를 방지해주는 그런 걸 한다고 합니다.
아.
아, 이제 튼튼하게 따뜻하게 겨울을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뭐 그럼 작업이 끝난 건가요?
아니죠. 이 위에 예쁜 도배를 해야 되겠죠?
네.
예, 또 있어요. 예, 예.
아, 그런가요? 아, 그럼 이게 작업도 만만치 않을 것 같은데, 여기 몇 평 정도 작업이 들어가나요? 도배 작업이?
아, 여기 지금 한 15평 정도 도배 작업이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그냥 얘기만 들어도 비용적으로 많이 부담이 될 것 같아요. 부담이 많이 되실 것 같은데.
한국에너지재단에서 열효율 개선 사업으로 지원해줘서 이렇게 이제 단열 하고 도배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아, 그렇구나. 역시 이 세상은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네, 에너지관리공단의 후원 너무 감사합니다. 밤이 되자 이제 벽지 도배 작업에 들어갔는데요. 이치송 씨 부부 정말 행복하게 바라봅니다. 우리 작업하는 거.
그래요.
얼마나 행복하시겠어요.
네. 올겨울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래요.
저도 열심히 일을 도왔는데 오히려 방해가 된 것 같아요. 숙련된 솜씨로 열심히 도배를 도왔는데요. 아저씨 실력 못 따라 하겠더라고요.
너무 깔끔한데요.
아, 도배 힘들어요, 저거. 네.
옆에서 보조만 했습니다. 경력이 무려 20년이래요.
열심히 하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네요, 그래도.
네. 제가 이렇게 도우는 것도 잘하거든요.
네네.
밤 늦게까지 참 고생이 많았어요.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했습니다.
네.
제가 또 실수를 했어요, 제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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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떡해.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네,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네요, 역시.
네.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주셔서 다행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도배를 마치고 다 함께 힘을 모아서 장롱을 하나씩 하나씩 옮기고, 그리고 또 제가 직접 또 이렇게 옷장까지 날랐습니다.
그래요. 힘쓰는 일은 잘하잖아요.
그렇죠.
단순한 일. <laughs>
단순하고 힘쓰는 일은 제가 또 잘합니다.
네.
네.
아.
정말 모두들 밤 늦게까지 고생 많이 해주셨어요.
김현철 리포터도 굉장히 진지한데요, 표정이.
네. 자, 보이시죠? 단열재와 도배가 깔끔하게
와.
와, 멋져요.
마무리된 방입니다. 어때요?
새집 같아요.
네. 올겨울 너무 따뜻하게 보낼 것 같죠? 자, 여러분 드디어 공사가 끝났습니다. 박수! 아, 대성공입니다. 아, 우리 또 팀장님도 오늘 정말 아침부터 열심히 고생하셨는데 소감 어떠신가요?
너무 깨끗해지고 행복해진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또 우리 아버님 너무 즐거워하세요.
아이, 예.
좋아하시는데 이게 공사 다 마쳤습니다. 어떠신가요?
아, 기분 좋고 아이들도 따뜻하고 겨울을 따뜻하게 지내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아니, 이게 말씀 중에 잠깐 마이크 잡아주실래요?
너무 기뻐하시더라고요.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거라고.
그래요. 네.
제가 일을 열심히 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목메이신 것 같아요.
옷은 왜 벗는 거예요?
이 단열이 너무 잘 돼가지고 더워가지고 너무 너무 덥네요.
너무 단열재가 너무 잘 돼서 더워가지고요. 네.
예. 행복한 세상, 아름다운 세상 만들기 대성공!
아, 네.
야, 아침 일찍부터 저녁 밤 늦게까지 이렇게 일하는 모습 피곤할 법도 한데 지금 참여하신 분들 모두 굉장히 표정이 밝으세요.
와, 고생하셨네요. 그랬어요. 네.
다가오는 겨울 정말 따뜻할 것 같네요.
네.
네, 이제 앞으로 또 추운 겨울이잖아요. 이렇게 여러 단체에서 우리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서 많이 도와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봤습니다.
네네.
네, 오늘 김현철 리포터 그 어느 때보다도 멋졌어요.
네네. 멋있어 보여요.
네, 다르게 보이는데요.
멋있었나요? 네. <laughs>
네. 많은 분들이 계속해서 좀 많은 손길들, 관심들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행복한 세상을 위해서 한 걸음 더 나가게 된 것 같아요. 오늘 잘 봤습니다.